아, 자세 예술이다. 자세 좋다. 가져갈 거야? Top이지? 그렇지, 가져가야지. 그렇지. 너가 일어나 이 점이야. 일어나. 일어나 이 점이야. 나이스. 아팠겠다. 도현아, 딱 try 걸리, try 할 것 같다. Spider try. 어떻게 해야 돼? 겨드랑이를 밀던가 사타구니를 잡던가. 그럼 armbar 걸린다. 뒤로 빼. 무릎 밟고 뒤로 빼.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선수분들 지금 시멘트로 모두 와주세요. 어덜트 남성 블루벨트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그렇지. 무릎 밟고 왼쪽 무릎 땅에 박아. 도현아, 움직여야지. 잡혔으면 어떡해. Lasso 빼야 되는데 반대로. 어, 지금 쳐야 돼. 지금. 그렇지. 머리 위까지 가. 머리 위까지. 남부까지 가. 남부까지. 안 걸린다. 자세 깔고, 자세 깔고. 그렇지. 밀어봐. 상대방 오른손으로 상대방 무릎 밀어봐. 오른손 무릎. 거기, 거기 말고. 거기 무릎이냐? 무릎을 밀라니까. 도현아, 무릎 안 돼? 좀만 손 올려봐. 좀 더 위로 올려봐. 그거 안 걸린다. 그래, 그래 거기 거기 거기. 뒤로 엉덩이 뒤로 베이스 깔아봐. 도현아, 들려? 그렇지. 그렇지. 유지 유지. 백. 다시. 움직여. 왜 쉬어? 움직였어. 여보세요? 아, 예, 지금 여기 그러면 저 시민터 아저씨가 도현이한테. 도현아, 열심히 해.
주관이 형.
안 봐도 이길 것 같은데. Leg drag 만들어.
삼 분 남았다, 삼 분.
똑바로 안 봐.